LA18은 신년기획으로 2014년 우리가 버려야 할 나쁜 행태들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일반 한인들의 선진사고가 강하게 요구되고 있는 요즘 한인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한인단체들입니다. 막무가내 운영과 갈등, 반목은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영리 단체들의 활성화는 그만큼 빈 곳을 채워 좀 더 나은 사회로 도약하는 발판이 됩니다만 한인사회는 그 기본적 동기마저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해서 오늘 가볍게 이제 만나 확정을 해야 돼요, 오늘. 그렇죠? 빨리 확정해서 빨리 노인센터를
한인회와 노인센터의 운영위원회가 오랜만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회의 주제가 지난 9월 합의한 세칙에 대한 조율입니다. 이제서야 말입니다. 양측이 주고받은 공문에는 끝없이 회의를 요청하고 투명한 운영을 위한 서류를 요구하는 한인회 측과 바쁘고 누군가 출장 중이라며 이를 묵살하거나 질질 시간을 끄는 노인센터 측의 공방이 여전합니다. 노인센터 측은 자신들만의 독자적 운영권을 노리고 있는 듯 한인회 측의 요청을 거의 듣지 않고 있으며 한인회 측 운영위원들 역시 뚜렷한 해법 제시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원치 않았던 50%의 책임을 억지로 갖고 있는 한인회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지만 계속 이런 잡음이 지속될 경우 아예 손을 떼는 것도 바람직하게 보입니다. 독자적 운영을 원하는 노인센터 측도 차라리 한인회 없이 LAC와 다시 계약을 맺고 떳떳하게 운영하면 되지만 190만 달러의 CRA 기금과 1달러라는 렌트 조건이 걸려 한인사회의 발목만 잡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러한 단체들의 문제는 3.1 여성동지회와 3.1 USA까지 이어집니다. 한국의 본부로부터 정통성을 부여받은 3.1 여성동지회지만 분란을 일으켰던 장본인들이 화합하겠다는 입장을 바꿔 아예 유사단체를 만들어버렸습니다.
3.1 소사이티, 3.1 여성 동지회는 과거는 저는 잘 모르고 3.1 USA는 한국의 3.1 독립기념사업회 미주지부입니다.
이들은 3.1 여성동지회의 웹사이트를 임의로 가져오고 연례 행사인 글짓기 대회도 자신들이 먼저 발표했다며 당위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의외의 상황에 3.1 여성동지회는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그 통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사 단체가 한 6개월 후에 생겨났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인사회에는 상공인들은 극히 일부만 참여한 상공회의소가 있으며 한의사협회는 여전히 둘로 갈라져 서로의 정통성을 우기고 있습니다. 문제의 이사장 퇴진을 겪었던 동포재단은 그 후로 지속적인 정화 노력도 보이지 않고 한인회 건물 관리 역시 문제점들이 아직도 제기됩니다. 갈등이나 난항을 겪고 있는 한인단체들은 쉽사리 해소 조짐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 이른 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내년 이맘때 과연 이들의 모습은 우리가 인정할 만큼의 가시적인 진전을 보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